안녕하십니까, 교다학원입니다. 네, 정말 오래간만이네요. 제가 이제 목을 좀 다쳐서 촬영이랑 영상 편집 같은 게 지금 거의 스톱이 돼버렸는데, 네, 그래도 이제 구독자님들 걱정해주신 덕분에 많이 나아졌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번 영상은 저번에 이제 이케아 갔다가 집에 가는 길에 이제 들렀던 일본 라멘 전문 체인점 야마오카야라는 곳에 갔다 온 영상입니다. 원래는 이제 이케아 편이랑 같이 이어서 만들려고 했는데, 여기만 이제 또 따로 소개해드린 것도 또 재밌을 것 같아서 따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야마오카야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laughs> 피오 또 왔노? 저는 이제 요거 차슈맨 먹을 예정이고요. 애들은 뭐 밑에 애들 메뉴 있고. 왜? 왜? 어?
黄色い。
어?
黄色い車見てあの。
아, S 로쿠로쿠마르.
なくても待ってんの。10 枚で餃子がもらえる。
なんかもう結構持ってたよ、俺も。
10枚でラーメンだよ。ラーメン1枚。
아, 예, 저기 이제 야마오카야 들어왔는데 이렇게 보시면 면을 딱딱하게 그냥 몰랑몰랑하게 기름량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뭐 많이, 보통, 적게. 그리고 이제 뭐 맛도 코이, 후츠, 우스메 이렇게 해서 진하고 그냥 일반, 그냥 연하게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데 여기가 좀 짜거든요.
え、なんで今食べんの？リオ、水持っておいで。
짜기 때문에 만약에 처음 오셨다면은 요 아지노 코사 요거를 우스메로 꼭 하십시오. 우스메. 무조건 처음에는 여기 오시면 우스메로 꼭 하셔서 드시길 바랍니다.
まだ赤残ってたやつはここの中に入れる。
해뭐食べちゃって. 교자랑 밥 먼저 왔습니다. 이 밥을 그냥 주면은 왜냐면 이거 추가로 시키기는 한 건데 라면 먼저 와야 되는데.
ちょっとやめて。
うん。
야, 제 거는 시오 차슈 라멘입니다. 짠맛 그냥 제일 기본. 그리고 이제 그 차슈라고 해서 이 고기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그런 라멘입니다. 거의 뭐 돼지국밥 스프에 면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 디오 거는 미소라멘, 좀 덜 짜게. 요게 이제 미소라멘이고, 미소라멘. 와이프는 특제 무슨 찌개면 뭐 이런 거던데 저는 요건 잘 모르겠어요. 야마오카야는 시오라멘이 좀 맛있습니다.
아, 돼지국밥 맛. <laughs> 맛있네요. 마늘 갈아넣은 거 넣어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저는 좀 많이 넣을게요. 일본 사람들 이거 많이 안 넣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은 이거 환장하는데. 비오가 시켰는 미소라면 한번 스프를 방금 먹어봤는데 미소는 조금 짜네요. 좀 짭니다.
醤油か塩かの方がいい。
미소 저거는 이제 일본 사람들이 좀 좋아하는 그런 맛이거든요. 저 이제 면 다 건져 먹고 추가로 밥을 이렇게 시켰거든요. 요거를 이제 이래가 말아가 먹으면은 이게 진짜 돼지국밥 맛 나거든요. 거의 뭐 돼지국밥이랑 맛이 거의 한 90%는 똑같습니다. 이게. 그냥 맛있었어. 아, 비오는 저 또 밥 말아 먹으려고. 그거 다 말아 먹어라. 밥 다 열어 그냥. 그리고 이제 애들 오면은 이렇게 코인 하나씩 주거든요. 니꺼 왔다네. 저렇게 이제 비온이 지금 들고 있는데 저거. 아, 시다 온나가. 이렇게 공짜로 코인 하나 주는데 요거 넣으면은 공짜로 가타가타 하나 할 수 있습니다.
네, 캔디. 침판지다, 침판지. 캔디. 침판지.
침판지. <laughs>
침판지.
와, 이게 줄 기다리는 거 보이시죠? 셋인데도 지금 줄이 저만큼 있습니다. 오, 캔디. <laughs>
침판지.
침팬지. 네, 이번 영상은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몸이 좀 그렇게 정상적인 상태는 아닌데 구독자님들 덕분에 그래도 좀 빨리 낫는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좀 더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